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같은 어린이 얘기를 해줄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여러분들 같은 어린이 얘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어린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과 딱 붙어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어린아이들의 삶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요, 다니엘이요. 다니엘. 자, 이 다니엘이 살던 나라가 남유다였는데요, 망했어요. 예, 남유다 옆에 힘센 나라인 바빌로니아가 쳐들어와서 이제 유다를 정복했거든요. 자, 이때 이 바벨론 왕이 성경에 나오는 왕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왕이에요. 누군지 알 것 같다, 손? 어, 성경에서 나오는 왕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왕인데, 자, 힌트는 느로 시작해서 살로 끝나요. 다섯 글자고요. 또 피피티에 나와 있어요. 어, 정답, 어, 정답은 <laughs> 예, 느부갓네살 맞습니다. 네, 느부갓네살, 갓네살이래요, 여러분. 만 사 세. 네. 자, 아무튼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자, 이제부터 똘똘한 어린애들을 잡아다가 우리가 써먹자. 어. 자, 그 중에서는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때 다니엘의 나이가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정도 되었다고 해요. 자, 오늘 대표 기도했던 아린이가 열다섯 살이고 또 소민이가 열두 살이죠? 그쵸, 맞아요. 네, 딱 그 정도, 딱 이 정도 나이였던 거예요, 여러분들. 뭐 어쩌면은 더 어렸을 수도 있겠죠? 네. 자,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일 시키려고 데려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뭘 했냐? 자, 얘들아 잘 들어. 너희는 이제부터 유대인이 아니야. 너희는 오늘부터 바벨론 사람이야. 바벨론 사람이야. 너는 바벨론 나라 사람이야. 그리고 너가 섬기는 신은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야. 너는 마르두크를 바알로 섬기는 사람이야. 바알신, 바알신, 자 따라해. 바알신. 이런 식으로, 이런 의미에서 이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이름을 바꾸는 일이었어요. 이름을. 제 이름이 뭐죠? 네, 함성훈이죠. 네, 함씨 가문에서 이룰 성자에 공훈자 써서 뭔가 큰 일을 해내는 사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이 함성훈을 뭐 함박 생선 훈제 이런 식으로 바꾼 거예요. 이 먹기를 탐하는 사람 이런 뜻으로. <laughs> 적지 않은 분들이 웃어주셨는데요. 예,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예, 웃으라고 한 얘기는 아니었어요. 네, 이름을 바꾼다는 거는요, 이제 윗사람이 에헴, 너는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돼. 너는 오늘부터 그런 존재야. 라고 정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명령을 할 때 이름을 바꿔요. 예, 여러분 그쵸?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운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일본이 우리나라 식민 통치할 때 이름을 강제로 바꿨잖아요. 예, 전도사님 외할아버지가 팔십팔 세거든요. 여든여덟 살. 마침 또 곧 어버이날이라 이제 뵈러 가는데 어, 외할아버지께서는 아직도 그때 지었던 일제식 이름이라던가 뭐 군국주의식 경례라던가 이런 거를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대요. 네, 그 정도로 여러분 이름을 바꾼다는 건요 상당히 무서운 일입니다. 자, 그런, 그만큼 큰 위기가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 속에 찾아온 거예요. 자, 그런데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뜻을 정했어요. 뜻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이 뜻을 정하다라는 표현을 한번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같이 읽은 성경에는 다니엘 일 장 팔 절에는 다짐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 다니엘은 자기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 이것을 놓고 다짐한 거죠. 다니엘은 아마 이렇게 다짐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특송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예배자다 라고 이렇게 다짐했을 거예요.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들도 함께 다짐해 볼까요? 앞에 나와 있는 대로 시작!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만 섬기는 예배자다. 아멘. 여러분, 다니엘이 뜻을 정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보셨대요? 듣고 있죠, 여러분? 어떻게 보셨대요? 긍휼히 보셨대요. 개역개정 성경에는 긍휼히 여겼다 이렇게 나와 있고, 좀 더 쉬운 말로 여러분들 말로 하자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도와주신 거예요. 기뻐하면서 도와주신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 평범한, 평범한 어린이였어요. 어, 막 하나님께 바로 전화 걸어가지고 따르릉 따르릉 하나님, 느부갓네살 왕이 저희 이름을 강제로 바꾸게 하고요, 하나님께 예배도 못 드리게 했어요. 하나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바로 받는 마법 전화기 같은 건 없었어요. 자, 그리고 또 무슨 블루투스 수첩 마냥 오늘은 느부갓네살 왕이 내 이름을 강제로 바꿨다. 상당히 기분이 나빴다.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 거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얘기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다니엘은 평범한 어린이였고 다니엘이 했던 일은 그저 뜻을 정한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긍휼히 여겨주셨다. 쉬운 말로 바라보시면서 도와주셨어요. 여기도 따라서 해볼까요? 바라보시고 도와주셨다.
네, 어째서? 뜻을 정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뜻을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나는 기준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겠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할지도 몰라요. 내가 나중에 키도 이제 전도사님만큼 한 백칠십오 도 좀 넘고 좀 힘도 세지고, 아 그렇지, 이제 좀 있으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어 그래, 대학교만 나오면 그때부터 좀 하나님 고민을 진지하게 해보자. 어, 그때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여러분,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를 얼만큼 배웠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기도 제목 중에 은근히 많은 게 키가 잘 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성도님들 같이 기도해 주세요. 내가 키가 백팔십을 넘든 안 넘든 <laughs> 네, 뜻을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뜻을 정하는 게. 뭐 혹은 반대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아, 내가 한때는 신앙생활 잘했어. 얼마 전에 사순절 있었는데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매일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아홉 시만 되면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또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기 정말 싫었지만 졸린 거를 꾹 참고 이겨내서 오늘 예배 드리러 나왔어. 어, 그렇지. 전도사님이 매일매일 써오라고 하는 믿음일기도 잘 써왔어. 나는 전도사님이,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한 하나님을 매일매일 기억하면서 살고 있어. 나는 숙제 다 했어. 신앙생활도 숙제 끝. 이게 맞을까요? 네, 이것도 아니죠. 여러분, 물론 전도사님 너무 칭찬해주고 싶고 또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아침 일찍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만으로도. 자, 그런데 여러분, 행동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중요합니다. 자, 중요하니까 다시요. 자, 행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을 향한 다짐이 중요했던 거예요. 다짐이. 자, 아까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뭘 했다 그랬죠? 맞아요. 이름을 바꿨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에요. 네. 자, 근데 그에 비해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뭘 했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 간디처럼 막 비폭력 불복종 운동을 했나요? 창씨개명 반대한다! 반대한다! 나는 하나님만 섬길 거다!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라! 이랬나요? <laughs> 이러지 않았어요. 아니면은 몰래 바빌로니아, 전도사님은 이 생각도 해봤는데 몰래 바빌로니아 도서관에 들어가서 다니엘, 다니엘 어딨냐? 야, 여기 있다. 야야야, 아벳느고 여기 와봐. 지금 빨리 이름 바꿔. 이거 여기서 전산망만 해킹하면 돼. 이런 식으로 저항했을까요? <laughs> 자, 그것도 아니었어요. 다니엘은 그저 왕의 음식과 포도주 먹기를 거부하고 물과 채소만 먹었습니다. 이게 다예요. 십이 절에 우리를 십 일 동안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진짜로 이게 전부였어요. 참으로 황당하죠? 네, 황당합니다. 자, 그런데 다른 소년들보다 어떻대요, 얼굴이? 훨씬 좋아 보였대요. 자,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름을 바꾸는 일 대 물과 채소만 먹는 일. 비교도 안 되는 스케일의 일이죠. 혹시 다니엘과 세 친구가 먹었던 이 채소가 무슨 요즘 유행하는 웰빙 라이프 식단 마냥 이제 탄수화물과 지방을 멀리하고 이제 식이섬유를 잘 섭취했기 때문에 저렇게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거였을까요? 네. 뭐, 네. 네, 뭐, 뭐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이렇게 믿어도 좋은 신앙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음식 자체에 힘이 있었던 건 아니죠. 네, 물과 채소도 엄연히 바빌로니아의 음식이었습니다. 자, 다니엘은 그저 어린 나이지만 하나님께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께 뜻을 정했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래서 주변의 압력에 굴하지 않고 나는 믿음을 지키겠다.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다짐에 힘이 있었습니다. 물과 채소만 먹은 행동이 아니라 믿음의 다짐에 힘이 있었다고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지극히 작은 일에 담겼던 그 다니엘의 큰 다짐과 그 뜻을 보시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신 거예요. 쉬운 말로 바라보시고 도와주신 거예요. 음. 자, 여러분 시편에서는요, 이렇게 뜻을 정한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대요. 자, 시냇가에 심은 나무 어떨 것 같나요? 발표하면 알죠, 여러분? 네. 시냇가에 심은 나무. 네, 울창할 것 같아요. 사모님도 일 점 드리겠습니다. 자, 또 참고로 백 점이 모이면은 이제 조그만한 선물이라던가 <laughs> 과자라던가 이런 게 나갑니다. 울창할 것 같고, 또 시냇가에 심은 나무. 전도사님은 이 생각도 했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물고기도 지나가고 새들이 와서 좀 쉬기도 하고, 음, 사람들도 와서 좀 쉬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정답은 없어요. 네, 아니요, 몰라요만 아니면 돼요. 전도사님이 늘 말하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 푸르를 것 같아요. 네, 또 사모님 이 점 획득. 자, 또. 어, 예린이. 어, 철을 따라 열, 아, 스포일러니까 이건 좀 나중에 하고. 자, 또, 또 우리 아이들 평소에는 잘하는데 오늘 좀 쑥스럽나요? 어른들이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서. 괜찮아요. 어른들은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대답을 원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음, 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전도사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면 바로 옆에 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목마를 일은 없겠다. 어, 평생 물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튼튼할 것 같아요. 사모님께서 가장 먼저 과자 세트를 가져가실 것 같은데 그래도 아린이가 한번 대답을 해볼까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 특별히 전도사님이 사진도 가져왔는데 저렇게 눈을 끔뻑끔뻑 하면서 멍 때리면서 쉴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어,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좋은 답변이에요. 네, 여러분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서 강바람을 촥 쐬면서 아이스크림 하나 촥 먹으면서 아주 맛있겠죠? 네. 자, 성경에서는요, 예린이가 말해준 것처럼 늘 형통하고 철을 따라서, 여러분 철이 되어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봄에는 봄의 열매를 맺어요. 여름에는 여름의 열매를 맺고요. 가을에는 가을의 열매를 맺고 겨울에도, 겨울에는 쉬나요? 아니죠. 가, 겨울에도 겨울의 열매를 맺게 돼요. 자, 여러분 나이와 상관없이 매일매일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그 계획과 그 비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행복을, 그리고 하나님의 소망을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나중에 나이 먹어서 자 이제 내 인생이 수확할 때가 됐어. 한번 얼마나 내가 열심히 살았나 보자 하지 않고 지금부터 어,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영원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열매를 맺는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laughs> 아직은 잘 실감 안 날 수 있죠? 네. 여러분 우리도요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영유아 때는 영유아기에 열매를 맺고요. 지금 저기 오른쪽에 있죠? 네, 영유아들도 영유아기에 열매를 맺어요. 그리고 어린 아이들도, 우리 아동기 아이들도 아동기 때에 맞는 열매를 맺고요. 또 유치원에 가게 되면 유치원에 가게 되면, 네, 유치원에 가게 되면 어 그래 그래 손 번쩍 들었어. 또 유치기가 되면은 유치기에 맞는 열매를 맺게 돼요. 그리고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은 또 그에 맞는 열매를 맺게 되겠죠. 그리고 더 나이를 먹어서 초등학교 고학년이 돼요. 갑자기 교과서 개수도 이만큼 늘어나고 어, 학교에는 왜 네 시까지 있어야 되는지 알지도 모르겠고, 그럴 때도 어떻대요? 열매를 맺어요. 맺어요. 자, 그래서 더 나이가 지나서 중학교에 가게 돼도 열매를 맺어요. 까지 맺으면 끝일까요? 아니죠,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중요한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조금 쑥스럽겠지만 그래요. 마음의 눈이라도 뒤를 봐주세요. 고등학생이 되면은 고등학생에 맞는 열매를 맺고요. 또 이제 청년의 때가 되면은 청년의 때가 되면 청년의 때가 되면은 또 그에 맞는 열매를 맺게 돼요. 그리고 더 나이를 먹어서 결혼을 하게 되고 또 더 사회에서 자리를 잡게 되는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그에 맞는 열매를 맺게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가 되어도 그에 맞는 열매를 맺게 돼요. 네. 여러분, 예배자에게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중요합니다. 나이도 중요하지 않고 내가 뭘 가졌는지도 중요하지 않고 내가 앞으로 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여러분들의 그 걱정까지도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두 글자 다로 시작해서 짐으로 끝나요. 뭐가 중요할까요? 다짐, 맞아요. 하나님을 향한 다짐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방금 고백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아니 우리 전부는 축복의 씨앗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시고 직접 심으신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뜻을 정하면 시냇가의 나무와 같이 늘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도 뜻을 정하면 시냇가의 나무와 같이 늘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열매 맺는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맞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정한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하나님이 바라보고 도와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뜻을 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 자신의 삶의 기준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었던, 그렇게 다짐한 사람이었어요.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들도 다니엘처럼 다짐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예배자로서의 뜻과 기준을 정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함에 소홀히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를 나 역시도 미워하고 또한 멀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 굳게 다짐하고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사람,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